백일의 성경 통독.
예수님을 모른다고 한 베드로. 예수님은 예루살렘의 지도자들에게 끌려가셨어요. 그들은 예수님께 물었어요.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예수님이 그렇다고 대답하시자 그들은 예수님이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라고 소리쳤어요. 군인들은 예수님을 때리고 얼굴에 침을 뱉었어요. 예수님을 놀리며 비웃었지요. 하지만 예수님은 아무 말도 하지 않으셨어요. 이것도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것을 알고 계셨거든요. 예수님이 붙잡히시자 베드로는 멀리서 지켜보며 뒤따라왔어요. 한 여자 하인이 베드로에게 물었어요. 당신은 예수님과 함께 다니던 사람 아닌가요? 아니요, 그렇지 않소. 조금 후에 다른 여자 하인이 다가와서 또 물어보자 베드로는 이번에도 아니라고 대답했어요. 당신은 분명 예수님과 함께 다니던 사람이 맞소. 다른 사람들이 다가와 이렇게 말하자 베드로는 예수님을 알지도 못한다고 했어요. 그가 세 번째 거짓말을 하자 닭이 울었어요. 베드로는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이 생각나서 밖으로 나가 슬프게 울었어요.